여러분안녕하세요.리니아저러객한2의대화고무인단파일에도도팽략해두마바.객한1마로묘베.예우송너대화가사장님을예송쉰략해베.삐도와예무인단파일팽략해베.나우송더카오가저러여러분네어변난색아보여베마바.다서인사오라이메노. 디대와마자러자하라네유진네야보여니아바자하라보여리유진씨이건뭐예요유진다가바바래이건뭐예요다가바바래노시야자러인제레애니인제부어뜻시오테입히다고번노유진은보여리달력이에요달력하다앞에그래음벼라달력이에요벼그레이마자하라보여리척건뭐예요우와바래 유진별가 "아, 저건 시계예요." 아, 호아. 시계예요. 시계야 나이를 줘야 아, 호아 나이 봐. 다소이다파이을 펼쳐보게 너 유진 씨. 이건 뭐예요? 달력이에요. 저건 뭐예요? 아, 저건 시계예요. 다소연아쿠와아떵란사카벼져마에너존은자라니야마럽메요로보노가유제니아마럽비바너유제니아니벼비바아이도사라이메너시자유진씨이거뭐예요저건뭐예요 네 다소로시 이그 여러 번호가 자라니아니별비 저는 유진이 아니며 별비 밤에 다소이 시작 달력이에요. 아 저건 시계예요. 네 다소로시 너그 대화 이리 오다 밤에 는그 대화 이마자로 유스프네 아곤에야. ပြောပါပေါ့နော် useful word 아군아2일동안와여행자리봐봐နော်ဒါဆိုရင်ပြောကြည့်မယ်နော်디하어댑배디씩먀비메유스쿠가ပြောတယ်아군씨이건마두씨의가방이에요아군씨아거이건디하가마두씨의마두의가방이예요뢰액လာ아군아면치에아니요제가방이에요 아니요.히이제가방이예요.촌뢰에봐.유스부가겨래.이건뭐예요?다가봐봐래.아군이겨래.마두시의가족사진이에요.마두의가족사진수라가미다즈댑봉을겨다나.에러가족사진이예요저서미다즈댑봉마.간소이아쿠아탄파일을핀쟈베바메.아구무시 이건 마두 씨의 가방이에요. 아니요, 제 가방이에요. 이건 뭐예요? 마두 씨의 가족 사진이에요. 가수이 그 저는 유스본이 아니며, 여러분과 아군이 아니며 입안어. 가수이 삼면어 시작. 아군 씨, 이건 마두 씨의 가방이에요. 이건 뭐예요? 에다솔로시그 네, 여러분오가 유수분이 아니며 비바 저는 아군이 아니며 비바 하면 다소이 사면은 시작. 아니요, 제 가방이에요. 마두시의 가족 사진이에요. 이 다수로시에 는아케니의 대화 일과 이어 비도 바비. 나중에 디니 비디오 파일에 우리 마웨 성답 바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